자, 이번 시간에는 호흡과 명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 호흡과 명상 이 부분에, 이 부분이 좀 반복되는 듯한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도 반복되더라도 좀 뭐, 이게, 이게 좀 그, 설명하기가 좀 그러니까 잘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호흡입니다. 호흡. 우리가 우리 호흡이나 명상을 할 때 대부분 이제 서로 이렇게 같, 호흡과 명상이 같다라고 생각하고 호흡을 해서 호흡을 해서 이렇게 명상에 이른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이것은 뭐 수행을 하시는 분이나 수행을 하시는 분도 이렇게 하고 있고, 일반 사람도 당연히 그분들이 하는 방식을 따라서 뭐 호흡을 하면서 명상으로 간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호흡과 명상은 사실 그 따지고 보면 서로 다른 것입니다. 이게 자연적으로 또는 물리적으로 같은 것이라면 호흡과 명상이 이렇게 이런 길을 가는 것이 좋은 길이지만, 이것이 다르다면 만약에 호흡은 이렇게 가는 방향이 될 것이고 명상은 이렇게 가는 방향이 될 것입니다. 그러면 서로 마주보고 달리는 자동차와 비슷하게 되어버려서 서로 충돌해버린다고요. 그럼 충돌을 해버리면 호흡도 안 되고 명상도 안 되고 이렇게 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호흡할 때 우리 또 그 의념이라고 합니까? 의념, 생각을 두어야 할 곳이 있습니다. 뭐 배, 배, 배 쪽에 주로 많이 보죠. 그리고 또 명상할 때 또 우리가 보아야 할 의념을 해야 할 곳입니다. 뭐 이렇게 머리 쪽에 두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호흡을 하면서 우리가 저 배 쪽을 보러, 바라보면 호흡 연습이 되고, 또는 머리 쪽을 바라보면 명상 연습이 됩니까? 그러지 않죠. 그래서 다시 말해서 호흡은 같이 하는데 내가 바라보는 대상을 <coughs> 인체 상부 머리 쪽에 인당, 인당에 하면 명상이 되고, 또는 아래쪽 배를 보면 호흡이 되는 게 아니란 말입니다. 그죠? 같은 상태에서 대상을 달리한다 그래서 그 명상이 되고 호흡이 되는 거 아닙니다. 그러니까 분명히 호흡을 할 때 바라봐야 할 지점이 있고 명상을 할 때 바라봐야 할 지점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서로 목표가 다르기 때문이다. 대체로 이렇게 호흡과 명상을 섞어버리니까 호흡도 안 되고 명상도 안 되고 이렇게 이상하게 되어버리는 거예요. 이것이 하루 이틀 문제가 아니고 이미 수천 년 동안 이런 식으로 해왔어요. 그래서 호흡과 명상이 명확하게 이해되지 않아서 자꾸 호흡 그러면 신비스럽구나, 또 명상도 또 신비스럽게 얘기하는 사람이 많고, 모든 게 신비스럽게 되어버렸어요. 결국 이걸 잘 이해하지 못해서 생긴 현상을 이게 어마어마한 고차원적인 문제를 고차원, 고차원에 있는 어떤 거라고 생각을 해버렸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로 호흡 수련하는 사람이 많지 않고 명상을 하는 사람도 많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계속 이게, 이게 빙빙빙 돌아버리는 거예요. 헛바퀴를 도는 식으로 되어버렸는데, 알다시피 호흡은, 호흡은 호흡, 호흡 양을 늘리는 게 목적이에요. 호흡은 호흡 양을 늘리는 것이 목적입니다. 그죠? 근데 호흡은, 그래, 호흡을, 호흡, 호흡 양을 늘리는, 늘리는 것이 목적이 목적. 명상은 무엇입니까? 명상이 호흡 늘리는 게 목적입니까? 제가 알기로는 그렇게 보지 않, 보지 않습니다. 명상은 인식 확대예요. 내가 평상시에는, 내가 평상시에는 하나, 둘, 셋, 넷, 다, 열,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요만큼 세상을 이해했는데 명상을 열심히 수련해서 이만큼 됐어. 거의 내가 깨달음의 경지에 갔어. 그리고 이 전체를 바라보고 하나의 체계로서, 시스템으로서 내가 완전히 통제할 수 있어. 이게 이제 명상의 목적이 되는 거죠. 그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보시, 이렇게 보, 보시면 알겠지만 명상과 호흡은 완전히 다른 겁니다. 그래서 이 대부분 이해를 못해서 호흡, 호흡, 호흡할 때 명상하고 명상할 때 호흡하고 이런 일이 수천 년에 걸쳐 이루었, 이루어져 왔습니다. 그래서 제 책을 보시면 제 책이 가장 나름대로 성의를 있게 쓴 것이 호흡과 명상란이에요. 그러니까 이, 이, 이 란을 좀 열심히 한 여러 번 읽어보시면 아, 호흡과 명상이 이렇게 다르구나 라는 생각이 들 것이고, 그럼 다르다면 아, 앞으로 이렇게 하면 되겠네 라는 생각이 들 겁니다. 아, 호흡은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또 명상은 이렇게 해야지 할 생각이 들 겁니다. 그러면 이제 호흡과 명상이 잘 될 수밖에 없죠. 이제 오해가, 오해를 벗어나서 바른 방식을 알게 되었으니까. 근데 그 사람에 따라서 어떤 사람은 호흡을 해야 할 사람이 있잖아요. 그죠? 그 다음 또 명상을 해야 될 사람이 있고요. 그죠? 근데 이게 이걸 우리가 선택을 해야 되, 되지 않습니까? 이게, 이게, 이게 각각 제가 다르다 했으니까, 아유, 나는 호흡을 해야지. 아, 나는 또, 아니야, 나는 명상을 할 거야. 이렇게 자기 목적에 비추어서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우리는 호흡은 어떤 사람이 하고 명상은 어떻게, 어떤 사람이 해야 할지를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자, 호흡은 기본적으로 건강이 나쁘신 분이 하면 좋습니다. 왜냐하면 호흡으로서 우리 얻고자 하는 게 뭡니까? 산소잖아요. 그죠? 더 많은 산소잖아요. 더. 이 산소는 건강과 일치요. 일치됩니다. 산소가. 다시 말해서 모든 사람의 건강 수, 수준은 그, 이 사람의 호흡 수준이에요. 건강이 나쁘면 이게 호흡력이 떨어져 있는 거예요. 근데 호흡력이 되게 좋은데 건강이 나쁘다? 이거는 물리적으로 있을 수 없습니다. 다시 말해서 산소에 의해서 몸이 세포 활성이 잘 되는 사람, 잘, 잘 되도록 되어 있는데, 그 뭐, 호흡이 잘 되는데 건강이 안 좋다 이런 얘기는 있을 수 없어요. 그리고 또 명상은 저런 분이 해야 되겠죠. 솔직히 말하면 뭔가 지금보다 보다 더 높은 위치에서 세상을 바라보고 싶다. 다시 말해서 내가 세상을 또는 나를 관찰해 보고 싶겠다. 관찰, 그죠? 이런 사람들은 이제 명상을 선택해서 할 수가 있겠죠. 명상은 그, 궁극적으로는 대상을 관찰하거나 자기를 관찰하거나 아니면 새롭게 어떤 세계의 모형을 만들거나 이, 이 방식이거든요. 그죠? 그러니까 이것에 대해서 이제 아, 나는 이쪽에 관심이 좀 이걸 해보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러나 궁극적으로는 이게 근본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 다시 말해서 호흡을 중심에 놓고 명상을 판단해야 돼요. 그런데 지금 <clears throat> 호흡과 명상이 이렇게 어긋나 있습니다. 이 부분을 제가 나중에 좀 자세히 설명하게 되거나 아니면 또 나중에 책을 통해서 한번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아, 이제까지 해온 명상, 이제까지 해온 호흡이 우리의 오해에 기반을 한 것이 너무나 많다. 진, 제대로 된 호흡의, 호흡은 이 방식이고 제대로, 제대로 된 명상은 이 방식이라고 주장하고 싶, 싶습니다. 근데 아직 뭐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제가 이런 동영상을 찍고 이렇게 하지만은 이 호흡 부분을 제가 설명한 부분에 대해서 사람들이 이야기하면 글쎄 제대로 이해하고 자기가 받아서 제대로 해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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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볼 사람이 몇 명이 제가 좀 의심스럽습니다. 그래서 좀 이건 좀 시간이 지나야 되고요. 또 사회적 이해도가 높아지고 또 제가 준비되면 언제 한번 얘기할 날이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처음에 할 때 호흡을 택할까 명상을 택할 것인가는 이제 몸이 안 좋으신 분은 호흡을 택하시고 몸이 괜찮으신 분은 명상을 택해서 자기가 원하는 방향으로 해볼 수 있다고 얘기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추가했어요. 사실은 이제 명상이 건강에 좋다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앞에도 얘기했지만 명상과 건강, 뭐 건강도 정신 건강이 있을 거고요. 신체 건강이 있을 거고, 물질적인 건강이 있을 거고. 명상은 정신 건강에 좋을지 몰라도 신체 건강에는 그렇게 큰 도움이 안 됩니다. 근데 정신 건강도 신체 능력이 올라야 좋아지는 거기 때문에 명상과 건강은 일치, 일치된다고 얘기하시면 안 돼요. 서양에서 이제 뭐 위빠사나를 하는 사람들이 이제 뭡니까, 카바찌니라는 유명한 사람, 그런 분들이 이제 명상을 통해서 이제 다른 사람의 건강을 회복도록 도와주고 있는데, 뭐 일시적으로는 저는 그것이 좋은 방, 방법 또는 뭐 방편이 되겠지만 장기적으로는 그 방식이 옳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하고 있지 않습니다. 명상은 인식의 확대에 있는 거지 세포 활성을 돕는, 다시 말해서 더 많은 산소를 받아들임으로써 신체 건강에 도움을 주는 방식은 아닙니다. 제가 예전에 한 이십 년이 넘었습니다만 제가 요가 수련장에서 강사를 할 때에, 물론 다른 강사도 많았죠. 어, 파킨슨 병에 걸리신 분이 있었어요. 이분이 부천에 사는데 요가를 한 육 개월, 육 개월 넘게 수련해서 몸이 좀 좋아졌습니다. 근데 더 좋게 하기 위해서 명상센터로 이동해서 수련을 하신 분이 있었거든요. 저도 뭐 그분을 좋아하고 해서 가끔 이래 전화 연락을 하고 했었는데, 어, 나중에 알고 보니 그분이 돌아가셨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다시 말해서 명상센터 이런 데 가서 음, 건강을 이렇게 회복하지 못하고 결국 돌아가셨다는 얘기를 듣, 들었습니다. 명, 그래서 명, 명상이 건강에 주는, 주는 것은 그렇게 크지 않아요. 그럴 바에는 호흡 수련이라든가 요가 수련을 하는 게 꾸준히 낫습니다. 아마 이것은 저 명상 수련을 해, 해보시고 일정 정도 중단을 해보신 분들이 이, 이 부분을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가 건강을 위해서는 호흡을 해야지 명상을 하면 안 됩니다. 가능한 하지 마시고 호흡 수련을 하십시오. 자, 그리고 이제 어떤 우리 목적에 딱 맞게 되어 있는 걸 가지고 이제 우리가 뭘 선택을 해야지, 우리 목적에 맞지 않는 걸 인위적으로 맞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서 하시면 좋은 것이 없어지는 거죠. 그죠? 그리고 이제 뒤에 가서도 계속 내가 반복될, 반복되겠지만 앞에서도 제가 얘기했죠. 호흡은 이렇게 흉식 호흡이죠. 그 다음에 복식 호흡, 그 다음에 단전 호흡, 이렇게 가는 길이에요. 명상은요, 요가의 경우에 재감이라고 있습니다. 재감 단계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응념 단계가 있죠. 그 다음에 정례를 합니다. 정례는 삼매죠. 그죠? 재감은 시선이 바깥에 있는 시선을 안쪽으로 끌고 오는 겁니다. 바깥에서 자르고, 그 응념은 안쪽에 어떤 대상에 내가 집중하는 거예요. 그 집중을 하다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어떤 일치 되는 지점이 오고 조용해, 조용하게 되는 지점이 오는 거죠. 그죠? 그걸 삼매고 정례를 합니다. 이런 방식으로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호흡이잖아요. 그죠? 이건 뭡니까? 정신작용이에요. 정신작용. 그리고 완전히 들, 틀리잖아요. 그럼, 그럼 이 완전히 틀리면 이 방식이 이렇게 나눠져야 할 건데 안 나눠지고 그냥 같이 가버리잖아요. 그죠? 지금의 수행, 수행의 모든 부분에 있어서 이건 철저하게 실패할 수밖에 없는 방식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호흡을 할 때 호흡과 명상을 섞지 말고 분리해서 접근하자. 분리해서 접근해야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뭐 서울 가는데 서울 가는 사람이 있고 부산 가는 사람이 있으면 각 방향이 틀리잖아요. 그죠? 근데 두 사람이 동시에 같은 지점을 간다, 목표가 틀린데 같은 방향을 향해 간다는 것은 일종의 코미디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여기서 이제 제가 마치고 다음 시간에 이제 명상에 대해서 더 자세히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